10장부터 이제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아들은 셈, 함, 야벳 세 명이었는데 세 명의 아들을 낳았죠. 그런데 노아가 500살 때 낳았다고 그랬어요. 500살 때. 그럼 500살 때까지는 노아가 자식을 낳았다 안 낳았다? 자식을 안 낳았다는 거죠. 그래서 자식을 안 낳았어요. 그리고 이제 홍수를 맞이했어요. 몇 살 때? 600살 때. 600살 때 노아가 600살 때 홍수가 났어요. 그러면 홍수가 날 때 셈, 함, 야벳은 몇 살 대충? 몇 살? 100살, 100살 정도 된 겁니다. 자, 셈, 함, 야벳은 결혼했을까요? 네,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셈, 함, 야벳은 결혼한 상태예요. 그러면 셈, 함, 야벳은 자식이 있었을까요? 자식은 없었습니다. 자식은 없었어요. 그럼 모두 몇 사람이었을까요? 모두 8명이죠. 셈, 함, 야벳, 노아. 그리고 노아의 부인, 그리고 셈, 함, 야벳의 부인, 이렇게 8명. 자, 노아가 500살까지 살면서 자식을 3명밖에 안 낳았다. 아들 3명밖에 안 낳았다. 뭐 딸들도 많이 낳고 아들들도 많이 낳았는데 그 중에 3명이다. 그게 아니고 3명밖에 아들을 안 낳았다. 아들을 안 낳았다. 그리고 결혼했다. 그런데 셈, 함, 야벳은 100살이 되었는데 몇 살 때 결혼했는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100살이 되었는데 자식이 없었다. 자식이 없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600살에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가 났어요. 홍수는 1년 동안 계속됐어요. 비는 40일 동안 왔지만 홍수가 이루어진 기간은 몇 달? 1년 동안 계속됐다는 거죠. 1년 동안 홍수에 들어가, 방주에 들어가고 방주에 나오고 여기까지 1년 동안 계속됐다는 거예요. 굉장히 긴 시간이죠. 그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홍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수가 601살에, 노아가 601살 되었을 때 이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방주에 나왔어요. 그리고 노아는 몇 살까지 살았을까요? 900 몇 살? 50살까지 살았습니다. 몇 년 동안 더 사는 거죠? 약 350년 정도 더 살았어요. 그 350년을 더 사는 동안에 노아가 또 자식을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성경에 보면 자식이 안 낳았다는, 자식 낳았다는 얘기가 없어요. 자식을 안 낳았어요. 그리고 이제 어땠어요? 950살 때 죽은 겁니다. 그러면 후손은 셈, 함, 야벳 3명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 셈, 함, 야벳으로부터 이제 자식들이 태어나야 되는 거죠. 자식들이 태어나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셈, 함, 야벳 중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 야벳의 이야기부터 먼저 시작을 합니다. 누가 큰 아들일까? 셈, 함, 야벳 중에서 누가 제일 큰 아들일까? 에? 누가 제일 막내 아들일까?
뭐 어쨌든간 우리가 알기로는 순서는 뭐냐면 셈, 함, 야벳 이렇게 순서로 돼 있어요. 그죠? 셈, 함, 야벳 순서로 돼 있어요. 근데 성경학자들 중에는 함이 막내 아들이라는 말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셈이 막내 아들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9장에 보면 이제 24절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그의 작은 아들이란 말 가운데서 이 작은 아들, 작은 아들이란 말 가운데서 뭐예요? 큰 아들이 아니고 작은 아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그 작은데 어떻게 작다? 가장 작은, 가장 어린, 가장 어린 아들이란 말에서 새 함이 막내 아들이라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셈, 함, 야벳 이 순서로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족보에 보면 10장에 나오는 족보에 보면 누가 제일 먼저 나와요? 야벳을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야벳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누구를 얘기할까요? 두 번째는 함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막내 마지막에 셈을 얘기합니다. 셈을 얘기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야벳, 함, 셋 이 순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생각할 것이 뭐냐면 셈을 첫 번째 가장 마지막에 놓은 이유, 셈을 가장 마지막에 놓은 이유는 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다. 셈, 함, 야벳 이게 이제 순서인데 족보의 순서상 셈을 가장 마지막에 놓은 이유는 뭐다고? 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넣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족보를 이렇게 대하면, 창세기서의 족보를 대하면 여러분 중요한 사람을 마지막에 놓습니다. 여러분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어요. 큰아들은 누구죠? 이스마엘이 큰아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이삭입니다. 그죠? 아브라함 입장에서 보면, 부인들의 입장에서 말고 아브라함 입장에서 보면 이스마엘이 제일 큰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삭이 두 번째 아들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스마엘의 족보가 먼저 나올까요? 이삭의 족보가 먼저 나올까요? 이삭의 족보가 나중에 나와요. 이스마엘의 족보가 먼저 나와요. 이스마엘 이야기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이삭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하죠? 그죠? 이해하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야곱의 아들이 있어요. 야곱의 아들은 쌍둥이인데요. 누가 있죠? 에서와 야곱이 있죠. 그죠? 에서와 야곱. 아니, 저 누구야? 저 이삭의 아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야곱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에서와 야곱의 족보를 이야기하면서도 에서의 이야기를 먼저 할까요? 야곱의 이야기를 먼저 할까요? 에서의 이야기를 먼저 해요. 큰아들 에서의 이야기를 먼저 해요. 그리고 야곱의 이야기를 나중에 풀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걸로 보면 중요한 사람 이야기를 먼저 한다, 나중에 한다? 나중에 한다. 중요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중에 한다. 왜? 더 많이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짧게 하고 넘어가요. 짧게 하고 넘어가요. 그런데 중요한 사람 이야기는 어때요? 계속되는 거예요. 여러분, 셈의 이야기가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셈의 이야기가 11장에도 12장에도 계속되는 거예요. 그 셈의 족보 이야기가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사람 이야기를 나중에 해요. 왜냐하면 계속해야 되니까, 이야기를 계속 풀어가야 되니까, 뭐 이게 중단해버릴 사람 중단해버릴 거면 그렇지만. 자, 그러면 자, 셈의 이야기를 맨 마지막에 하는 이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함하고 야벳이 있는데, 함하고 야벳이 있는데, 여러분 누가 중요할까요? 어? 어이, 함하고 야벳이 있어요. 이제 셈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럼 함하고 야벳이 있다고. 누가 중요할까요? 어? 함이 중요한 거예요. 함이 중요해요. 여러분, 야벳하고 함하고 누가 중요하다고요? 함이 중요하다고. 함이 중요해. 왜 함이 중요할까요?
두 번째.
어? 에? 왜 함이 중요해요? 여러분, 야벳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나요. 야벳의 이야기는 10장, 11장으로 끝나요. 더 이상 이제 안 나와요. 근데 함의 이야기는 나와요. 왜? 가나안 때문에. 가나안 때문에. 가나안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그 가나안 사람들 누구의 후손이야? 바로 이 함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함의 이야기는 계속돼요. 계속되기 때문에 함의 이야기가 야곱의 이야기보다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뭐냐 하면 함의 이야기를 이제 마지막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면 순서에 따라서 보면 야벳, 함, 그 다음에 셈, 이 순서가 무슨 순서다? 중요한 것을 나중에 하는 순서다. 그러면 셈, 함, 야벳 중에서 누가 제일 안 중요하다?
야벳.
내가 누가 제일 안 중요하다?
야벳.
야벳이 제일 안 중요해요. 야벳이 제일 안 중요해요. 성경의 입장에서 볼 때, 셈, 함, 야벳 중에서 야벳이 가장 안 중요해요. 물론 여러분 인간사에 있어서는 다 중요해요. 셈, 함, 야벳의 후손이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야벳은 간단하게 넘어가고 있어요. 이해가 됐죠? 자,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야벳의 이야기를 이제 오늘 볼 건데, 20장 1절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래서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을 낳았다. 홍수가 끝나고 난 다음부터 이제 셈, 함, 야벳이 아들을 낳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응? 그럼 딸들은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여러분 여기는 딸들의 이름은 없어요. 딸들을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아, 당연히 딸들을 낳았겠죠. 왜냐하면 딸들을 낳아야 후손들이 퍼뜨려져 가는 거예요. 만약에 딸들 안 낳고 전부 다 아들만 낳았다. 그럼 이 아들들이 결혼할 수 있어요? 없어요? 결혼할 수 없어요. 결혼할 수 없으면 자식이 안 태어난단 말이에요. 후손이 안 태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딸들의 이야기는 하나도 없어요. 10장에는 딸들의 이야기는 없는데 아들들의 이야기만 나오는데 아들, 손주 이런 얘기만 나오는데 여러분 딸들도 낳았다 안 낳았다? 당연히 낳았다. 그죠? 당연히 낳았다. 당연히 낳았다. 자, 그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야벳의 후손이 2절, 3절, 4절, 5절, 4절이거든요. 4절. 야벳의 후손은 4절이에요. 4절인데, 자, 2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그래서 야벳의 아들 몇 명이라고? 여기 몇 명 나올까요? 에? 몇 명 나와요? 송시은 몇 명 나올까요? 7명이 나와요. 몇 명 나온다고요? 7명이 나와요. 자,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섹, 디라스. 그래가지고 7명이 나와요. 7명이 나와요. 자, 7명이 나와요. 자, 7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야벳은 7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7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자, 그 다음. 그런데 여러분 3절에 가니까 고멜의 아들은 몇 명? 고멜의 아들은 3명.
하나, 둘, 셋.
아그나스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4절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와 킷딤과 도다님이요. 몇 명? 4명. 자, 여기 보면 이제 손자. 이게 노아의 손자죠. 그죠? 야벳의 손자인가? 야벳의 손자구나. 야벳 손자. 야벳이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이 7명. 그런데 그 자식들이 7명인데 7명 중에서 7명의 아들들이 다 후손이 다 나오는 게 아니고 7명의 후손들 중에서 7명의 자식들 중에서 몇 번째 아들? 첫 번째 아들. 그래서 몇 번째 아들? 네 번째 아들. 자, 첫 번째 아들과 네 번째 아들을 지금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첫 번째 아들에서 몇 명? 3명이 태어났고 네 번째 아들에게서 4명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모두 몇 명? 또 7명. 자, 그러니까 여러분 야벳의 후손, 야벳에게서 7명의 아들이 태어났고 그 다음에 그 7명의 아들들 중에서 2명의 아들이, 2명이 첫 번째와 네 번째 아들이 각각 3명, 4명을 낳았는데 그래서 7명이 낳았다. 그럼 모두 몇 명?
모두 몇 명?
10명.
예? 14명. 14명. 7명, 7명, 14명. 그러면 여러분 야벳의 아들이 7명인데 7명 중에서 첫 번째, 네 번째만 자식이가 있고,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번째는 이게 아들 낳은 얘기가 없단 말이죠. 아들 낳은 얘기가 없어요. 그러면 딸만 낳았단 얘기인가? 자식을 안 낳았단 얘기인가? 몰라요, 몰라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성경에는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첫 번째와 네 번째 아들에게서만 세 명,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 이걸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마 이 창세기를 쓴 모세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쓴 것 같아요. 그죠? 쓴 것 같아요. 그러면 이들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여기 보면 이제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이 언어는 뭐예요? 언어는 이제 11장에 가면 바벨탑에서 언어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언어가 달라진다. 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말이 그전까지는 말이 똑같았는데 이제 바벨탑 사건을 거치면서 말이 달라져요. 영어, 독일어, 그 다음에 샬라샬라 이런 것처럼 이제 말이 달라진다. 말이 달라. 언어가 나오고 종족이 나오죠. 이 종족이 뭘까요? 종족은 후손들이죠.
인간.
후손들. 그죠? 후손들. 여러분, 고멜의 후손, 마곡의 후손, 마대의 후손, 야완의 후손, 이런 식으로 해서 후손들의 그 종족이죠. 하나의 종족. 그럼 이 사람들은 뭘까요? 이 사람들은 뭘까요? 족장이죠. 족장. 족장이 되는 셈이죠. 하나의 부족의 족장이 되는 셈이죠. 족장이 되는 셈이죠. 그죠? 어? 자, 이씨 가문의 이씨의 우리나라로 치자면 시조 조상이 되는 거예요. 자, 송씨의 조상, 그 다음에 이씨의 조상, 박씨의 조상 이런 것처럼 이 사람들이 야곱의 야벳의 아들들이긴 하지만 각 족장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그들이 나라대로, 여기 나라라는 말 나오는데 나라는 국가죠, 국가. 그럼 여러분 이 국가 나라를 만들려고 하면 어때요? 커져야 돼요? 작아져야 돼요? 커져야 되는 거예요. 숫자가 많아져야 되고 그 다음에 다스리는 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스리는 땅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후손들이 이 야벳에게서 태어난 7명의 아들, 그 다음에 야벳의 또 손자들에게서 태어난 7명의 손자가 뭐예요? 언어가 다르고 그 다음에 족장들이 되었고, 그다음에 각각의 나라를 구성해가지고 어때요? 그들이 이제 퍼져나갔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퍼져나가는 길을 보면 간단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예요? 바닷가의 땅이 머물렀더라. 어디 머물렀다? 바닷가의 땅. 바닷가의 땅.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퍼져나갔다고요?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퍼져나갔다. 바다를 중심으로. 바다를 중심으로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가 있어요. 야, 이 여러분, 중동에 바다가 있어요. 큰 바다가 뭐죠?
지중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대서양도 있고, 태평양은 좀 더 멀리 가야 돼요. 인도양도 있고, 그죠? 자, 그런 바다들이 있는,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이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퍼져나갔어요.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바닷가를 중심으로 해서 퍼져나가는 거예요. 바닷가를 중심으로 해서 해변가, 바닷가 해변을 중심으로 해서 쭉 점점 점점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거죠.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기까지 갔다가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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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그러면 바닷가만 갔을까? 바닷가만 갔을까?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중요한 인물이 나오는데요. 마곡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마곡. 야벳의 아들은 뭐라고요? 고멜과 마곡과 마곡. 이 마곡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어디로 갔냐? 에스겔서에 나와요. 에스겔서에 나오는데요. 이 마곡이라고 하는 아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내륙으로. 바닷가가 있지만 바닷가에 있는 지역이 아니고 바닷가가 아닌 내륙 북쪽으로 더 올라가는 거예요. 더 올라가면 지금이 어디까지 갔단 말인가요? 러시아까지 갔다는 거예요. 러시아까지. 어디까지 갔다? 러시아까지 갔다. 러시아까지 갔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북방. 그래서 이제 에스겔서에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북방이라고 그래요. 북방. 따라서 합시다. 북방. 뭐라고요? 북방. 북방 민족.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할 때, 하나님 이스라엘을 심판할 때 어디 사람들을 불러다가 심판해? 북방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주 이 뭐예요? 이 북쪽 내륙 지방으로 쏙 올라간, 바닷가만이 아니라 북쪽으로 쏙 올라간 지역이라는 거예요. 북쪽으로 쏙 올라간 지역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요즘으로 말하면 이란, 이라크도 포함돼요. 어디? 이란, 이라크도 포함돼요. 바벨론 제국, 그 다음에 아시리아 제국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 곡이라고 마곡이라고 하는 여기를 통해서 이제 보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좀 비슷한 억양이 나오는데, 여러분 첫 번째 아들 고멜. 이 고멜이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고멜이 뭐랑 다 비슷하냐면 독일이랑, 독일. 뭐라고요? 고멜이 독일이랑 비슷하다. 왜요? 독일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독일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 Germany, Germany, Germany. 그죠? Germany. 자, 이 고멜이 우리나라 말인데, 이게 고멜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했는데, 이게 이제 뭐예요? Germany, G, 그죠? G, 고멜, 고멜, G, 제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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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멜. 야, 여러분, Germany, Germany하고 게르마니하고 고멜하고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고멜이 아마 독일로 가서 독일 민족의 조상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연구를 하는 거야, 연구를 하는 거야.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을까? 그 다음에 이제 아스그나스.
응? 아스그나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스그나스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응? 응? 도대체 이 아스그나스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응? 응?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뭐 소설 뭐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죠, 그죠? 이 아스그나스가 아마 북쪽으로 다 올라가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더 올라가가지고, 어? 바닷가를 중심으로 점점 점점 퍼져나가다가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다? 아마 프랑스로 가지 않았을까? 프랑스로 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야완이라고 나와. 야완. 이 야완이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이 야완은 다른 책들에 보면 이 야완이 어디로 가냐? 그리스 남부. 그리스 남부 지역으로 가서 이 그리스 민족의 조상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응? 자, 그런 걸로 보면 이 사람들이 다 대충 어디로 갔다는 거야? 유럽으로 갔다는 거죠. 유럽으로. 그죠? 유럽. 물론 모두 다 유럽으로 갔을까? 모두 다 유럽으로 간 거 아니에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까 어디? 이란, 이라크, 어? 아시리아, 바벨론 제국. 어디야? 여기는 아시아죠. 아시아요. 중동 아시아. 중동 아시아. 이란, 이라크는 아시아죠. 그러니까 일본은 아시아로 가고, 그 다음에 일본은 어디로 간다고? 유럽 쪽으로 이제 진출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바닷가를 타고 해서 올라가면서 내륙으로 간 사람들도 있지만 바닷가를 타고 서쪽으로 서쪽으로 넘어가면서 유럽 쪽으로 갔을 것이다 라고 보아지는 것입니다. 참 대단하죠. 제가 궁금한 거는 뭐냐면 모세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알았을까? 모세는 이 야벳으로부터 몇 년 뒤의 사람이에요? 야벳으로부터 몇 년 뒤의 사람이죠? 1000년 정도 차이가 나요. 1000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 그런데 결국은 뭐냐면 1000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모세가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자세하게 기록을 못해요. 자세하게 손자, 증손자, 고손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내려가면서 기록을 못해요. 그냥 거기서 딱 1대 2대에서 야벳의 1대 2대에서 딱 끝내버리고 있잖아요. 끝내버리고 있죠. 자, 그런 걸로 봐서는 여러분 이게 전승으로 이제 유전으로 전승으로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왔다. 그런데 자세하게 기록을 못하는 거죠. 자세하게 기록을 못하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딱 끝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배워야 될 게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배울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고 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고 있다. 왜? 하나님이 번성케 하리라, 창대케 하리라. 그죠? 번성하라, 창대하라 하신 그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벳의 종족도 번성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유럽과 아시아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죠. 러시아 북부로 해서 아마도 러시아에 넘어간 사람들이 알래스카 지역으로, 아메리카 지역으로 넘어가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점점 점점 번성한다는 거예요. 야벳 한 사람을 통해서 야벳에게서 자손들이 태어나고 그 자손들이 또 자손을 낳고 번성해 나간다는 거죠. 비록 이 명단은 2대에서 끝나지만, 그죠? 2대에서 끝나지만 야벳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자손들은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겁니다. 왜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했죠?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이걸로 와서 그들은 엄청난 종족이 되고 엄청난 나라들을 구성하면서 여러분 거대한 세계를 이루어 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에 의해서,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그들이 이제 성장해 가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죠? 하나님 몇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거죠. 셈의 후손, 우리가 다음번에 보겠지만 여러분 뭐예요? 함의 후손도 나오고 셈의 후손도 나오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다 노아의 후손이죠. 그죠? 결과적으로 노아의 후손이고 그 노아의 후손에 의해서 나라와 종족과 언어대로 퍼져나가죠. 퍼져나갑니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중심인 거죠. 하나님이 중심에 의해서, 중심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그들이 퍼져나갑니다. 근데 퍼져나가는데 여러분 이 퍼져나가는 종족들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냐? 전부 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노아를 통해서 퍼져나가는데 그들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냐? 그러지 않으면 부족도 생겨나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생겨나죠. 그죠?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도 생겨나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태어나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왜 우상을 섬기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참되신 하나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마치 뭐가 같아요? 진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가짜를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죠. 진짜를 못 만나니까 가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가짜를 통해서 진짜라고 생각하고 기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온전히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좋을 텐데 여러분 하나님을 못 만나니까 어때요? 그들이 퍼져나가면서 뭘 만들어요? 하나님 대신에 뭘 만들어요? 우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종교를 만들어서 퍼져나가는 것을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못해서 하나님을 찾아서 신을 찾아서 그들은 이제 종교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여러분, 궁극적인 하나님, 올바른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인류를 번성시키신 하나님 누구시라고요? 바로 노아의 하나님. 그죠? 노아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아담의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인구를, 사람들을 번성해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바로 야벳의 뒤에 계신 하나님, 야벳을 종족 번성케 하신 하나님, 야벳의 종족들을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과연 한국 사람은 어디서 왔을까? 한국 사람은 어디서 왔을까? 뭐 셈의 후손일까? 야벳의 후손일까? 함의 후손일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셋 중에 하나는 맞겠죠. 셈의 후손이든지 야벳의 후손이든지 함의 후손이든지 간에 누군가는 그 조상이 되었겠죠. 그죠? 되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몰라서 우상숭배하고 어리석음 가운데서 살아간다면 결국에는 여러분, 결국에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거예요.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창조의 목적에 합당한 거예요. 우리가 소요리 문답 1번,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렇죠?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창조의 목적이고 사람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잘 섬겨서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